자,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또 십오 번 문제. 아, 아주 죽습니다. 우리 십오 번 문제. 역시 이 문제도 선생님 스타일로 풀어볼게요. 허접한 스타일. 그냥 학생 입장에서. 자, 멋있는 풀이는 다른 선생님들이나 어, 다른 기출문제집 해설지에서 보시고요. 저는 학생 입장에서 풀어볼게요. 모든 항이 자연수래요. 어, 삼백보다는 작대. 그 다음에 점화식을 줬는데 어, 이거 등비수열이잖아. 삼분의 일씩 줄어드는. 그 다음에 얘는 등차수열이야. 어, 등차 등비? 십오 번 치고는 쉬워 보여. 그리고 일곱 개 더한 게 사십이래요. 아, 일곱 개가 아니라 네 번 장부터 일곱 번 장까지. 역시 모든 항, 모든 에이원의 합. 근데 조건이 뭐냐면 에이원, A, 로그 삼의 에이엔이 자연수인 경우는 등비수열로 가고 삼분의 일씩. 얘가 자연수가 아닌 경우에는 등차수열인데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요 에이엔은 삼, 삼의 제곱, 삼의 삼승 이런 거죠. 삼의 일승, 삼의 이승, 삼의 삼승 좀 느낌을 알고 있자고. 이런 숫자여야지 일 번에 해당해요. 선생님 이거 일 번이라고 쓰죠. 이 번이라고 이렇게. 일 번 등비, 이 번 등차. 자, 우리는 어떻게 한다? 잘 모를 때 그냥 해본다. 해본다. 에이원 일이라고 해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에이투는요. 어, 에이일은 로그, A, 로그 삼의 일이 자연수가 아니니까 이 번에 해당해요. 칠이고요. 에이삼은 얘도 이 번에 해당해 십삼이고요. 얘도 이 번에 해당해. 그죠? 이런 숫자가 아니니까. 그죠? 삼, 구, 이십칠. 삼의 n승꼴이 아니니까 계속 더해. 에이오는 육씩 더하면 이십오, 에이육은 뭐 여하튼 육십 더하면 삼십일, 삼십칠인데 이거 네 개 더해서 사십이 나와야 되는 사십? 말이 안 되잖아. 사, 오, 육, 칠. 네, 일 번 탈락, 일 탈락. 잘 모르겠는데요. 이 해봐, 이. 이 하면 역시 등차수니까 팔, 십사, 하나씩 더하면 되지. 이십, 이십육, 삼십이, 아니, 삼십. 안 돼, 그죠? 그럼 계속 해봐. 삼? 당연히 계속 안 되겠죠. 저런 꼴이 아니니까. 그러면 뭐 삼 넣어봐. 삼 돼. 삼 넣으면 어 가능해. 요 일 번에 해당하니까 삼분의 일로 나오면 일이야. 근데 일 넣으면 또 얘가 돌잖아. 얘가 돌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안 되겠죠. 하나마나. 구 넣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구 넣으면 삼, 일에서 그 다음부터 얘가 돌겠지? 그러면 안 되겠지, 당연히. 칠, 십삼, 십구, 이십오 이러니까. 느낌 와요? 그죠? 뭐 사, 오, 육 이런 거 하면 변태야, 여기서. 여기 사, 오, 육 이런 건 당연히 안 되는 거야. 그죠? 그럼 구 다음에 이십칠 해봐. 이십칠, 구, 삼, 일일 거고 칠, 십삼, 십구 안 돼. 그죠? 어? 되나? 네 개 더 해봐. 사십 맞네? 됐어. 씨.
이십칠 잡았네요. 근데 답이 모두 합이니까 이건 아니야. 그리고 보기들 봐봐. 삼백 몇. 큰 숫자가 있다는 거죠. 지금 팔십일 해보세요. 팔십이 안 되겠지. 이십칠, 구, 삼, 일, 칠, 십삼. 안 되잖아. 이백사십삼? 아, 안 되겠죠. 이백사십삼이면 이게 하나씩 밀리니까 요렇게 더해지지 않을까? 안 되겠죠. 근데 어? 이렇게 더하면 사십 아니야? 오, 대박. 이십칠, 구, 삼, 일이면 돼. 그럼 여기가 몇이야? 그럼 여기는 팔십일이면 돼. 맞죠? 로그 삼을 취했을 때, 그죠? 삼분의 일 줄인 거니까. 그럼 얘가 몇이면 돼? 이백사십삼은 돼. 어? 근데 여기서 이제 세 배 하면 삼백보다 크잖아.
음,
응? 혜린아, 다 불렀어?
네.
잠깐만. 네, 이거 좀 하고.
음.
아, 다른 학생 선생님 불러왔고. 그럼 뭐야, 이거 안 되는데? 아, 여기서 잘, 잘 생각. 일단 요게 됐어, 이게. 요건 고정이야. 그죠? 근데 여기에 이십칠이 나오려면 이건 지금 세 배 한 거지만 삼분의 일. 여기서 육을 더해서 이십 뭐 해줘도 돼? 일이어도 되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서 곱하기 삼분의 일도 있지만 더하기 육 해서 됐을 수도 있잖아. 어, 맞아. 더하기 육이 있었어. 그러면 여기서도 여기서도 얘는 곱하기 삼분의 일인데 더하기 육이었을 수도 있잖아. 그럼 여기 몇이었을 수도 있어? 칠십오였을 수도 있어. 이해가요? 그러면 이게 이십일이면 만약에 곱하기 삼분의 일이었다고 치면 여기도 몇이, 이제 케이스들이 나뉜다는 거죠. 곱하기 삼 아니면 거꾸로 곱하기 삼 아니면 빼기 육. 곱하기 삼 하면 육십삼 이었으면 삼분의 일이니까 돼. 그리고 이렇게 쓸까요? 거꾸로? 그리고 더하기 삼이면 여기는 십오. 그럼 얘는 곱하기는 안 되지만 더하기가 되니까 이백삼십칠, 그죠? 뺄셈으로 돼. 요거 하나 잡았어. 그 다음에 얘도 곱하기 삼 하면 더하기 삼은 몇이야? 지금 삼백보다 작다고 했죠? 삼, 칠, 이십일, 삼, 오, 십오, 이백이십오. 이거 안 되잖아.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삼분의 일이 되려면 얘가 무슨 배수여야 돼? 삼의 배수여야 돼. 그죠? 이거 삼의 배수 아니잖아. 맞죠? 그럼 여기 더하기뿐이 안 되는 거지. 육십구. 잡았어. 이거 이십일 안 되네요. 그죠? 왜 안 돼요? 그러면 이게 아, 되죠, 되죠, 되죠. 아, 여기서 이거 육십삼도 안 되네요. 왜? 라고 치면 이게 삼분의 일이 되려면 아까 조건에서 로그 했을 때 뭐가 돼야 돼? 이런 숫자여야 돼. 그죠? 삼, 구, 이십칠이어야 돼. 그죠? 그러니까 육십삼은 삼, 구, 이십칠 아니잖아. 곱하기 삼분의 일은 안 돼요. 오케이? 그럼 이 십오 분이 안 되는데 이 십오가 되면 여기서 곱하기 삼 하면 안 되죠. 사십오는 또 그게 아니니까. 로, 저 삼의 n승꼴이 아니니까. 그러면 여기는 구 분이 안 되는데 구는 또 뭐야? 저 일 번에 해당하잖아. 그러니까 삼분의 일 줄이니까 구 나오면 무조건 삼이어야 되거든. 삼분의 일로 줄여야 되니까. 이것도 안 돼. 그죠? 그래서 될 수 있는 건 요거, 요거, 요거인 거죠. 자, 다시 볼게. 이 학생들 입장에서 이렇게 풀 수 있잖아. 해보는 거지 뭐. 해봤더니 아, 일, 이런 건 안 되고요. 여기가 일단 삼의 n승꼴이 일단 돼야 될 것 같은데 해봤더니 이십칠에서 이게 됐어. 그죠? 근데 팔십일 했더니 또 안 돼. 그러고 봤더니 얘네가 쭉쭉 밀려갖고 삼의 n승꼴이 요게 사십이야. 그럼 얘가 이렇게 밀리면 돼. 그럼 여기가 팔십일이면 돼요. 여기가 팔십일. 그걸 역추적해서 찾은 거죠. 사십이 되는 숫자는 이거니까 지금. 그죠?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팔십일이 되는 거 찾았더니 팔십일이나 이십일이 되는 거 찾을 수 있죠. 거기서 찾았더니 이렇게 배치가 된 거야. 삼의 n승꼴, 삼의 n승꼴이 아닌 꼴. 삼의 n승꼴이, 얘는 삼의 n승꼴이 아니죠. 곱하기 삼 한 개. 얘는 삼의 n승꼴이 아닌 꼴. 그 다음에 또 얘는 삼의 n승꼴은 안 되니까, 그죠? 더하기 육 한 거, 얘도 더하기 육 한 거. 얘는 더하기 육 한 걸 했는데 삼의 n승꼴에서 이건 안 돼. 그죠? 그래서 이 세 개 더한 게 정답이고 삼백삼십삼이 정답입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십오 번 문제, 이런 수열 문제는 특히 되게 멋지게 풀 시간도 없고요. 실제로 선생님 제자들도 십오 번 맞췄다는 애들 보면 이런 식으로 푸는 애들이 많아요. 해설지에서는 이렇게 쓸 수는 없지. 뭐, 해설지 이렇게 쓰면 어떻게 해. 근데 학생 입장에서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안녕!